제가 농장 돌아다니면서도 이런 다육이는 처음 봅니다. 안녕하세요. 행복하다육 조나단입니다. 오늘은 제가 하늘빛 다육에 놀러 왔거든요. 근데 이 다육이들이 색감이 더 예뻐지고 또 겨울인데도 잘 관리를 해줘가지고 너무 예쁜 아이들 많아서 구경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자, 요런 다육이들 다 대부분이 구매를 가능하신 다육이들이니까 눈독 들이시는 다육이가 있다면 사장님한테 문의를 해보고 판매를 하신다 그러면은 판매를 하는 겁니다. 자, 위에는 이 옥상 다육인데 이렇게 다 비닐을 쳐주셔가지고 완전 요새가 됐어요. 그리고 영상 끝부분에는 제가 하늘빛 다육 밴드 할인 상품들을 영상을 찍어 놨거든요. 그러면은 그것도 한번 보시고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자, 요런 다육이들이 엄청 많아요. 다 요런 묵은 다육이들. 요거는 링구아스 같고, 요렇게 꽃대가 엄청 되게 열매처럼 꽃대가 나오고 있죠. 진짜 신기하게 꽃대가 나와 있어요. 요 아이가 꽃대가 나온 지 몇 주가 됐는데도 아직 꽃이 안 피고 이렇게 솟구쳐 올라와 있다고 합니다. 굉장히 신기하네요. 자, 아래 목대는 이렇게 멋있게 생겼습니다. 자, 옆에는 요런 다육이들, 아래 목대 부분에는 자구들이 엄청 둘러 있고요. 왼쪽에는 오팔리나 같네요. 요거는 비치우리대 같고, 그 옆에 요거는 다육이 값은 35,000원이라고 하는데 핑크 프리티예요. 핑크 프리티. 이렇게 목대 굵게까지 얼마나 오래 키우셨는지 가늠은 잘 안되네요. 아래 자구들도 한 15개 정도 나온 거 보니까 굉장히 멋있습니다. 모란장에서 핑크 프리티 하나 사셔가지고 오래 한번 키우시면 이렇게 될 수도 있으니까 한번 노력해보세요, 여러분. 그리고 요거는 프릴 종류 다육이. 그 뒤에는 철화 아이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 한번 놀러 오시면은 되게 재밌는 게 많거든요. 코로나 좀 잠잠해지시면 놀러 오셔가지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요거는 루비도나 같고, 루비도 남았네요. 가격은 3,000원인가요? 8,000원이네요. 8,000원. 목대가 어느 정도 굵은데 8,000원. 그 뒤에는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입니다. 야, 진짜 참 멋있게 잘 키우시는 이 사장님이신데 가끔 제가 또 다육이에 대해서 모르는 게 있으면 이 사장님이 잘 알려주시거든요. 이거는 55,000원이라고 합니다. 세일 품목은 영상 뒷부분에 있으니까 세로 모드로 핸드폰을 세로로 들으시고 영상을 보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그때는. 자, 요거는 뭘까요? 철화가 되게 귀엽게 있어가지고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크리스탈 머시기 철화래요. 보기에는 뭐 펜지 철화랑 비슷하게 생겼지만 크리스탈 머시기 철화래요. 오베사 철화는 이렇게 신기하게 잘 자라고 있어요. 진짜 오베사가 저렇게 신기하게 자라다니 전 여기 와서 처음 봤거든요. 되게 부채처럼 잘 자라고 있답니다. 가격은 아마 좀 되지 않을까요? 너무 멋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펜지처럼 보이는데 정확하게 이름을 모르겠네요. 펜지가 아닐 걸로 같은데 이름표를 한번 볼게요. 레몬 로즈래요. 레몬 로즈. 이 큰 게 55,000원이네요. 와, 이런 아이들은 진짜. 뒤에는 하트 모양 흑법사 철화. 진짜 모양이 신기하게 잘 잡혀있는 하늘빛 다육의 마스코트입니다. 요거는 신품종이라 그래서 한번 찍어보는데요. 창이 엄청 빨간 창이에요. D82, 아직 이름도 안 지어진 그런 다육이입니다. 가격은 25,000원. 에어매직이라는 다육인가요? 되게 예쁘네요. 빨갛고. 요건 아리엘. 아리엘이 빨갛게 물들기 전인 것 같고, 요거는 되게 신기하게 생겼는데요. 베이비슈? 베이비슈라는 다육이래요. 근데 색감이 진짜 신기하고 멋있네요. 저런 다육이가 있다니. 자, 요거는 장화에다가 블루엘프랑 칼라 염자 이런 애들을 심어 놓으신 것 같은데 되게 멋있어요. 자, 요거는 유적고기입니다. 유적고기 아주 목대가 멋있죠?
와, 거의 숲 같은 자태를 뽐내고 있는 유적고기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아이스 코로라타 같은데요. 되게 색감이 좋은 아이잖아요. 근데 아래 새꾸들이 이렇게 새끼들이 나오고 있어요. 너무 귀엽습니다. 저 새끼들은 언제 독립할지 궁금하네요. 요 아이시 그린은 오늘 할인가에 판매하신다고 하네요. 그 다음에 여기 펜지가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굉장히 마음에 들어 했던 아이인데요. 아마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은 모두가 감탄하실 거라고 생각하고, 이게 모두 한몸 군생이라는 거. 펜지 가격은 42,000원이고 이 가운데 머리 한 개에 이렇게 목대들이 가지런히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원 모양으로. 제가 농장 돌아다니면서도 이런 다육이는 처음 봅니다. 자구들이 너무 이제 정갈하게 나와 있으니까 신기한데요. 이야, 이렇게 잘 키우셨어요. 아래에서 보니까 색감이 더 두드러지는 것 같죠? 진짜 너무 예쁘죠? 제가 이거를 실물을 보고 왔다 이 말입니다. 진짜 감탄만 나오더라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긴잎적성인 것 같은데 정확하게는 모르겠어요. 근데 요거 되게 지멋대로 잘 자란 다육이라서 되게 멋있는 느낌이 들거든요. 독창적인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저런 거 좋아하실 것 같아요. 저처럼. 그 다음에 여기 누다가 진짜 예쁘죠? 제가 원래 누다를 싫어하거든요. 근데 여기 누다 보고 진짜 깜짝 놀라서 누다의 사랑에 빠졌어요. 모란장에서 누다 사왔을 때만 해도 그때는 그냥 뭐 귀엽네 정도였는데 지금은 그냥 누다가 너무 좋아져가지고 이렇게 멋있게 누다를 키우시다니, 거의 뭐 조선시대에 보석같이 빨갛게 예쁘게 물든 누다인데요. 굉장합니다 진짜. 여러분들도 누다 멋지게 키우셔가지고 이렇게 키워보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계절마다 또 모양이 자꾸 바뀌더라고요. 링구아스. 이 잎장이 되게 혓바닥같이 생겨가지고 되게 신기하고 징그럽고 그렇습니다. 목대도 굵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스윗 프릴이라 그래요. 스윗 프릴. 많이 없는 종인 것 같은데 사장님이 자꾸 이렇게 농장에서 가져오시고 그래가지고 진짜 예쁜 아이들 너무 많습니다. 이 아래는 하엽이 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괴마옥인데, 괴마옥도 무슨 지금 보시면 무슨 우주선 같이 생겼어요. 10만원인 것 같은데 우주선처럼 저렇게 키우시는데 얼마나 오래 걸리셨을지 궁금합니다. 굉장히 멋있고요. 진짜 제 팔뚝만한 것 같아요. 저 괴마옥 크기는. 자구들도 엄청 잘 나와 있어요. 진짜 자구 천국이에요. 이 농장 오시면. 해리왓슨 금은 5만원이라고 하고, 해리왓슨 금도 실물은 제가 처음 보니까 구경해 볼게요. 이렇게 색감이 물들었고요. 모양 자체도 되게 변이된 것 같이 신기하게 생겼어요. 제가 키우는 에스터 금인가요? 그거랑 되게 비슷하게 생겼는데, 그쵸? 그게 해리왓슨 금인가요? 지금 보니까 거의 비슷하게 생긴 거라고 또 보여지는데. 자, 여기는 새끼들이 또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화면을 세로로 돌려주세요. 네, 오늘 하늘빛 다육 밴드에서 1주년 할인 행사를 한다 그래서 여러분들 저의 유튜브 보시는 분들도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보셨으면 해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 밴드를 그대로 녹화해서 보내드리는 거기 때문에 가로 화면이 아니고 세로 화면인 점 이해해 주시고 일단 보여드릴게요. 자, 10% 할인 행사를 하니까 요 라즈아가 이런 거 25,000원인데 2,500원에 빼면은 22,500원 이런 식으로 할인을 해주셔서 구매를 하실 수 있답니다. 자, 요런 다육이들, 요거는 15,000원인데 1,500원 깎으니까 13,500원. 요 아르제라는 다육이는 엄청 군생이고 크고 멋진 아이인데 20,000원인데 10% 할인이니까 18,000원. 요 시에라도 엄청 머릿수가 많은, 보시면 10개가 머리가 되는데 18,000원인데 10% 할인해서 16,200원인가요? 어쨌든 16,200원 정도. 골든글로우도 머리 2개짜리 마리나 만원짜리 9,000원에 가져가실 수 있고요. 오, 이건 제가 사고 싶은데요. 제가 사고 싶지만 이 구독자님들 또 보시라고 남겨두겠습니다. 마리나 되게 예쁘네요. 아유, 갖고 싶다. 자, 라울 16,000원짜리인데 14,400원. 닉스라는 다육이 30,000원짜리인데 27,000원이네요. 10% 할인이니까. 품이라 15,000원, 이것도 할인해서 보여드린다고 합니다. 홍공작도 18,000원짜리인데 16,200원. 그린서프 16,000원인데 14,400원입니다. 되게 좋네요. 마슨 머리 3개짜리가 26,000원인데 2,600원은 또 할인해 주시는 거네요. 여기다가. 카시오 적금 무지 20,000원. 이거 갖고 싶은데. 카시오 적금 무지 20,000원인데 요것도 할인해서 얼마냐면 18,000원. 진짜 갖고 싶은데요. 요거는 제가 이제 살 수도 있어요. 그리고 로리타는 30,000원인데 27,000원. 이렇게 굵은 거네요. 목대가 엄청 굵네요. 그리고 이미는 20,000원입니다. 18,000원에 팔고 있고, 교배종 요런 다육이는 15,000원인데 13,500원. 아이시그린이 16,000원인데 싸게 해서 15,000원보다 싸게 해주겠죠. 묵둥이 피치스 앤 크림 35,000원짜리인데 이렇게 두꺼운 아이인데 3,500원 할인해줍니다. 히밀리스도 10,000원인데 요건 9,000원. 슈퍼서클도 18,000원인데 할인해서, 파라다 프린스 32,000원인데 3,200원 할인해주는 거고요. 되게 예쁘고, 먼로는 20,000원인데 18,000원에, 새꾸 품은 도테랑. 오, 애들 이제 자구들 올라오는 도테랑인데 17,000원인데 지금 15,300원입니다. 아보센스 9,000원, 신품종 12,000원인데 할인해서 10,800원. 벤바디스 12,000원인데 할인해서 할인 가격이고요. 할인해드리는 저기서 할인하시면 되고요. 딜리고 스페셜 30,000원인데 얼마냐 얘가? 와, 얘 멋있다. 27,000원. 어우, 갖고 싶다. 알로비 분 포함 15,000원인데, 오, 분이 예쁘다. 이거 분이 다육이 이거 크기가 콩분이거든요. 요거 그 누나가 키우시는 것 같은데 이 화분이 되게 예쁘네요. 레티지아 백금 분 포함 22,000원. 저것도 어제 본 다육인데. 그 다음에 다크누브라 분 포함 15,000원. 요거부터는 아까 보여드렸던 알로비부터는 이 애기들이에요. 애기들. 요런 아이들. 사라임의 분 포함 16,000원. 콩분들이에요. 요것들. 콩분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걸로. 샴페인 13,000원. 요거는 큰 대품 샴페인인데요. 요것도 갖고 싶네.
자꾸 이렇게 다육이들 요즘에 또 사는데 맞들려가지고 아이고 정신을 못 차리겠습니다. 원종 에보니 슈퍼클론 4만원인데 4,000원 할인이니까 36,000원이죠. 에보니 교배종 7만원인데 7,000원 할인이니까 63,000원. 와우, 왜 이렇게 많아. 환엽핑크 에보니 3만원인데 27,000원. 요런 아이들이 있습니다. 소후렌 만원짜리인데 7,000원이고요. 아니 9,000원이고요. 오, 9,000원이면은 이거 살만한데. 아, 이거 사고 싶은데요. 오, 한번 사볼까? 제가 살 수도 있어요. 소후렌 요거 예쁜데요. 비스트 자이언트 5만원, 아메티스트 35,000원. 비스트 자이언트 요거는 45,000원에 주신다는 거고, 요런 거는 31,500원. 스타보스 금은 20,000원이네요. 예. 저희 집에 선물 주셨는데 되게 예쁘고 좋아요. 핑크 마리아 군생. 우와, 얘 50,000원이래. 50,000원인데 45,000원이네요. 이야, 멋있다. 독일 샴페인 4도짜리 15,000원. 미니 황비황 18,000원. 이렇게 오늘 이렇게 멋진 다육이들 세일한다고 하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제 영상 보시고 이 고정 댓글에다가 밴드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까 하늘빛 다육에서 쇼핑 한번 해보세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좋은 하루 보내세요.